오늘의 말씀은 신앙생활은 영적 훈련이라는 주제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교회만이 아니라 교회의 본질이 주일날 출석해서 예배 드리는 것만이 아니고 그 외에 계속해서 교회가 훈련하는 것은 그것은 주님의 지상명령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또 따르는 모든 한 500여 형제 앞에서 그 유언적인 말씀으로 말씀을 하시고 성천하셨죠. 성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게 목회의 본질일 뿐만 아니라 신앙의 본질이에요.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반드시 영적인 훈련을 받아야 돼요. 또 그 목회자들은 그 훈련을 시켜야 돼요. 그것이 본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마태복음 마지막 장에 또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말은 예수님과의 관계가 어떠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것을 분명히 가르치시기 위해서 마태복음 16장입니까? 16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3절로 16절입니다. 다 같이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너희는 이르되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너희들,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어떤 관계냐 그 말이에요. 그럴 때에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주 정확한 답변을 하셨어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 대답에 대한 반응이 17절입니다. 다 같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인가? 빼도 뺄 것도 없고 더할 것도 정확한 답변이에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당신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할 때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음 받는다, 그 말씀입니다. 구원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상 더 옳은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이 주일날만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분들 많죠. 10년이 됐든 20년이 됐든 주일날만 와서 예배드려요. 틀림없어요. 그러나 뭐 다락방에 간다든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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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에 간다든지 전혀 훈련이라는 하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는 안 하신 분은 반드시 훈련 받아야 돼요. 새가족반도 해야 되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훈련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주님의 지상명령이니까. 그래서 제자 삼으라는 말은 훈련 받으라 하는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다 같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냐. 신비죠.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 앞에 마음을 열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입니다, 나의 메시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신비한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축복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13절에 이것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얼마나 신비합니까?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습니다만은 거기는 그냥 그 대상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복을 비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는 놀라운 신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라고만 부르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영적인 생명이 태어나는 거예요. 신비예요. 세상 사람들은 육신의 생명 하나만 가지고 살아요. 그러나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는 육신의 생명 플러스 영의 생명, 영적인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요. 이걸 신비라고 해요. 그것을 또 믿고 하나님을 향해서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해요. 대화해요. 교제해요. 그렇게 해서 사는 삶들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가족 중에서도 생명이 하나밖에 없는 육신의 생명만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여러분과 같이 생명을 두 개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창조물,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는 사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축복이에요. 제가 늦게서 신학을 하고 돌아가신 고 옥한흠 목사님과 함께 개척교회에서 목회할 때입니다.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교회 안에 참 여러 가지를 다 알고 있는 편이에요. 그런데 그 교회에서 건물도 세를 얻어가 살고 있는 하는 그런 교회에서 사람들이 줄기차게 오면서 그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찬송을 부르면서 울어요. 말씀을 들으면서 감격해요. 또 반드시 옆에 사람을 데리고 와요. 이런 분위기를 보면서 목회자 입장인 제가 은혜를 받아서 저도 함께 울고 함께 눈물로 찬송하고 함께 그러면서 이것이 교회다. 성경에 나타나는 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다. 저는 그 교회에 완전히 몰입됐어요. 그 교회는 또 제자훈련 지도자 세미나를 하는 교회예요. 그러니까 제가 다른 교회에서 뭐 개척하든지 무슨 뭐 다른 교회를 맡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고 나는 이 교회에서 원로 부목사가 되겠다, 이런 꿈을 가졌어요. 왜냐하면 내 혼자 목회하는 것보다도 목회자를 그렇게 길러서 제자 훈련하는 교회로 만드는 목사가 되겠다. 근데 월요일만 되면은 이 부산 새중앙교회 원로 목사인 노진영 목사님께서 전화가 와요. 전화가 와서 부산으로 내려오라는 거예요. 이 교회 목사님이 빈 지가 2년이나 됐다는 거예요. 내려오라는 거예요. 지금 뭐 서울에서 이렇다는 교회에서도 오라 그러고 뭐 하고 하는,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았던 제가 한 분 두 분 전화 받고 보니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주의 뜻이죠. 오게 된 게 1987년 2월 달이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지금 한 30년이 다 된 거죠.
교회 목회하는 것 만만치 않습니다. 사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만은 처음에 하단에 있는 지금 그대로 있죠, 그 교회당이. 거기에 제가 부임해가지고 3년도 안 돼서 병이 딱 났어요. 진단은 간경화, 3년 내지 5년 후에는 간암으로 돌아간다는 진단이에요. 지금도 간암 심각합니다만은 그 당시 간암이라고 그러면 약이 없었어요. 약이 없는 거예요. 근데 참 제일 문제는 소금을 음식에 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짠 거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간다는 거예요. 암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시킨 대로 일주일 동안 전혀 간을 하지 않고 음식을 먹다 보니까 이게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살 바에는 불러가 주세요. 그러면서 집사람한테, 여보, 그대로 음식을 해. 그대로 소금을 치고 해. 여보, 당신 병원에서 생명은 하나님께 달렸어. 내가 이렇게 맨 음식으로, 소금도 안 치는 음식으로 지금 계속 언제까지? 나는 그렇게 못해. 천국 가야 되겠어. 50도 안 돼서 주님 앞에 갈 수밖에 없는 진단을 받은 제가 지금 80이 되도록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야 가는 거요. 병 나서 죽는 거 아니에요. 사고 나서 죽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부르셔. 아멘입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이제 곧 가야 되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목회자니까 열심히 목회해야 되겠고, 거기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 뭔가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끝까지 끊임없이 복음 전하면서 지금까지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라고 믿습니까? 믿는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뭐냐 하는 것을 찾아서 순종해야 돼요. 다른 거 없어요. 오늘 설교 간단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는 말씀이 있어요. 이 세상 만만치 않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요. 근신하라 깨어라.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세상에 예수 믿기 전에는 몰랐지요. 예수 믿고 난 후에 성경을 보니까 이 세상 만만치 않는 것이 바로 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울부짖고 있는 거예요. 배고파서. 그러니까 기회를 노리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닥치는 대로, 닥치는 대로. 그 중에서 그들이 가장 괘씸하게 생각하는 것이 자기 수하에 있다가 자기 밑에 있다가 자기 종노릇 하는 것들이 예수 믿고 나갔단 말이에요. 그걸 생각할 때는 보통 분통 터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사탄은 우리를 타켓으로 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 믿음 약하고 훈련받지 않고 전혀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항상 사탄의 타켓이에요. 그래서 기회만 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시험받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교회를 나오다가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가운데는 아무도 그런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사탄의 시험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역으로 연단하는 사람이 되어서 강한 십자가의 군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탄의 공격이 오히려 연단이 되어서 훈련이 되어서 어떤 시험과 환난도 극복하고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호산나 교회에서는 많은 훈련이 있어요. 많은 훈련 여러분 알지요? 그래서 그 훈련을 착실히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의 본질은 훈련받아야 돼요. 목회자는 역시 성도를 훈련시켜야 돼요. 그렇게 해서 사탄에게 시험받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강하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은, 여러분 성경을 왜 보라고 하는 줄 아세요? 성경을 보면은 우리보다 먼저 이 땅 위에 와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연단을 받았으며 어떻게 시험을 받았으며 어떤 과정을 거쳐서 승리했는가 하는 것이 나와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실패한 것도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생명의 양식으로 보는 거예요. 육신의 생명만 있는 사람들은 육신의 양식만 먹고 생활하지만 우리는 영의 생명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생명이 유지되기 위해서 호흡하는 것은 기도예요. 영적인 호흡하는 것. 육신만 숨을 쉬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숨을 쉬는 건 기도예요. 그 기도와 더불어 말씀 읽고 공부하고 말씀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이 든든하게 살이 쪘어요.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뭐요? 범사가 잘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내 영혼이 지금 얼마나 건강한가 이걸 봐야 돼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계속해서 공부하고 훈련하고 계속하는 거예요. 거기에 잘 참석해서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군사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20장 21절 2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요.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그래서 세상에 만만치 않은 세상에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훈련시키고 끊임없이 기도시키고 끊임없이 그들을 세상에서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냥 우리만 보냈느냐? 아니에요. 보혜사 성령을 함께 보낸 거예요. 자, 보십시오. 22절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뭐라고요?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늘 성령에 붙잡혀서 사는 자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안 그러면 시험 받아요. 안 그러면 쓰러져요. 안 그러면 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연약한 거예요. 성령이 내 안에서 나를 붙잡고 이 험악한 세상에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인 줄 믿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 의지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승리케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자 훈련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 뭐냐? 보세요. 우리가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돼요. 요한복음 8장 31절로 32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 말에 거하면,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살면은 내 제자가 된다. 그러니까 제자 훈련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게 하는 그와 같은 훈련이에요. 여러 가지 훈련 가운데 어디까지나 말씀으로 훈련하는 곳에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시간 낭비 아니에요. 나는 너무나 바빠서요. 천만에요. 전도하면은 자기는 너무 바쁜 일이 많아서 주일날 시간이 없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바쁜 몸이 바쁘게 살지 못하도록 해버리면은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전도하다가 자기가 하기는 얼마나 바쁜지 모른다고 하는, 나중에 나를 찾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병원에 입원하고 있어요. 병원에 입원하고 있으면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퇴원하면은 꼭 교회 나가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주님 믿겠다고 결신하고 영접하고, 어떤 분들은 병원에서 퇴원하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병원에서 퇴원했지만은 교회를 안 나오고 그렇게 방황하다가 가신 분도 있고, 또 교회에 잘 나와서 신앙생활 하신 분도 있고, 별 사람이 다 있더라고요. 그런데 내일 일을 몰라요. 우리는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제는 일생 동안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주님 성령에 사로잡혀서 남은 생애를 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물론 사명이 있습니다마는, 소금과 빛의 사명이 있습니다마는 그것보다도 신앙의 열매를 구해요. 자, 보세요. 요한복음 15장 8절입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열매를 맺어야 돼요. 어떤 열매냐? 많은 게 있습니다. 많은 열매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저는 확실한 생명의 열매가 필요해요. 뭐냐면은 내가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나같이 구원받지 못한 가족, 나같이 구원받지 못한 친척, 직장 동료, 주위에 있는 사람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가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전도의 열매가 있어야 돼요. 10년, 20년, 30년 다니는데 나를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하는 것을 카운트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자, 보세요. 누가복음 13장 6절로 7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후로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감람나무를 심은 무화과나무를 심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나무 지기애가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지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이는 땅만 버리지 않겠느냐. 최소한도가 3년이에요. 3년. 3년 동안에 예수 믿고 3년 동안에 전도가 돼야 돼요. 전도하는 사람이 돼야 돼서 전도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1923년도도 지금 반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오늘 3부 예배 참석한 여러분들이 전도의 열매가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거예요. 제가 그런 진단을 받고 제일 관심을 가진 것이 전도였어요. 그래서 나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도 전도해야 되겠다 해서 해마다 사랑나눔 축제를 제가 인도했어요.
근데 성도들이 그렇게 기뻐하고 성도들이 그렇게 감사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전도했는지. 호산나 교회에서 예수 믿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아마 여기서 손들라 그러면 많이 들 거예요. 호산나 교회에서부터. 여러분들 내일 일을 몰라요. 언제 주님 앞에 부름받을지, 아니면 전도하고 싶어도 전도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지 몰라요. 내가 생명이 있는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뭐냐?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구원받는 것, 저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이와 같은 일이야말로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세요. 봉사도 좋습니다마는 봉사하면서도 계속해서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벌써 머릿속에 아, 누구 전도해야 되겠다 하는 게 떠오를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을 향해서 기도해요. 계속 기도하면서 기회를 주세요. 기회를 주세요. 그리고 기회를 받아서 전도해서 열매를 맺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택시를 타든지 하면 절대로 그냥 있지 않아요. 기사한테 전도해요. 그런데 기사들 거의 80%가 내가 탄 그 택시기사의 80%가 예수를 압니다. 그리고 다 나이가 많으세요. 그러면서 제가 처음에 그래요. 이업을 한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하면 보통 뭐 20년, 30년 그렇게 됐다고 그래요. 예수 믿습니까? 하면 안 믿는데요. 그런데 부산에서 택시 타고 다니면서 물으면 80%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그래서 나이를 묻고 자녀를 묻고 그러면서 명지에 호산나 교회를 아냐 하니까 호산나 교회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래요. 제가 거기서 목회해서 은퇴한 사람이 올시다. 내 나이가 얼마요? 하면 다 놀래. 젊게 보인다는 거지. 여러분들 나이 80이 되니까 이 뜻대로 안 돼요, 몸이. 근데 계단에 올라오는 것도 조심스러워요. 내려가는 것은 더 조심스럽고. 그래서 부목사 보고 좀 잡아달라고 그런 거예요. 왜? 나를 믿을 수가 없어요. 나이가 많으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그분들한테 예수 믿으라고, 내가 80평생을 살면서 가장 축복이 예수 믿은 거라고 그러면서 전도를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긍정을 해요. 근데 뭐 시간이 없니 뭐니 다 똑같은 변명을 하지요. 어떤 사람은 막 예수 믿으라 하니까 막 화를 내면서 자기는 교회 갔다가 사기당해가지고 집을 다 날렸대. 어떻게 날렸나고 그러니까 보증을 잘못 서가지고 그렇게 됐대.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참 있다가 선생 회개하고 회개하시고 다시 교회 나가시오. 왜냐? 성경에 보면 보증 쓰지 말라고 그랬어. 그걸 안 배웠구나, 안 배웠어. 알면서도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거요. 그럼 그렇게 화를 낸 사람이 숙연하더라고요. 숙연하더라고요. 어떠한 상태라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가장 큰 축복이 뭔가? 자, 20절 마지막 절입니다. 다 같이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자, 예수 믿는 사람이 축복이란 이 가장 큰 축복이라고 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요사이 얼마나 젊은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자살하고 많은 사람들이 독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자기 몸을 희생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외로워서 못 살겠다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할 때는 외로움이 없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면 나와 더불어 이 험한 세상을 승리하면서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자기가 자기 목숨을 희생하지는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한번 따라 하실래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남은 생에 주님과 동행하면서 멋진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